참 미치고 환장하고 더 심하게 해놨네 오늘은. 하나 둘 셋 넷. 에헤. 어, 누가 뗄서 큰 것도 싸놨구만. 이제 악갱들만 싸는 게 아니고 이거는 황금밭이라고 해야 돼. 똥밭이라고 해야 돼. 춘띠 나왔어. 이따 해 올라오면 나오지. 이거 봐봐. 흙 덮어놓으면 흙 위에다 싸고, 그 위에 그 위에 또 싸고, 그 위에 그 위에 또 싸고. 아무리 단속을 해도 소용이 없어. 이번에는 보란듯이 보일러실 앞에다도 싸놨구만. 그 위에는 그래도 안 올라가더만. 진짜 너무해. 내가 병이 나. 고양이 좋아하는 죄지만. 가라고. 너희들 와도 이제 안 반갑게 할래. 밥만 먹고 가라고 내가 맨날 그랬지. 그 얘를 보다가 아침밥까지 내가 분명히 엄청 부숴놓거든. 화분을 놔두니까 똥을 안 싼 건 파시가 지금 파시를 심어놓고도 내가 안 덮었대. 어저께 치과먹수 일해놓고 아침에 궁금했어. 숨기는 언제부터 숨었다고. 다람쥐 다니댔기 뭐 대대대대대대. 아이고, 그래요. 기술자들 전문가가 기술을 해야 돼. 대장아, 아이 신사대상, 밥만 먹고 가랬지. 똥 같은 거 안 보태줘도 된다고. 길에다도 똥 싸지 말고. 또 형제 아니다 끼면 둘이 똑같이 또 물 먹네. 어디로 숨으려고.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. 올 겨울 또 어찌고 살거나.
자주 둔이만 있으면 얘들 저렇게 달라들어 떼거지로 달라들어서 쭈쭈반이라고. 큰 놈이나 작은 놈이나 정신이 없어. 착한 둔이. 우리 똑띠는 어디서 죽었나 살았나 오지도 않고. 세상에 털하네. 아이고, 설마 이렇게 추운데 또 벌레 있을까? 오늘 저녁에 또 퇴근해가지고 배추 속 한번 뒤집어 봐야지. 벌레 있으면 또 잡고 이제 이제 끝 해야지 뭐. 척척하니. 이렇게 놔버리면 그래도 일을 얘들이 좀 덜 보는데. 잘 크고 있는데 속에다 보태줘서 고맙다. 춥구나. 안개는 엄청 꼈네. 세상에 세상에, 이거는 사람이 사는 것이 아니야. 내 맘도 모르고. 내가 그래서 저 가운데다 흙 많이 못 안았잖아. 안에다 싸라고 차라리 거름짜리 만들자고. 거기 땅에 묻힌 항아리도 파내놓고. 아, 내 마음을 알면 니들이 여기서 나랑 사는 날까지 계속 살 것이고, 내 마음을 몰라주면 너희들도 이제 아웃이 될 수도 있어. 끙끙 알아봤자요. 좀 밥 먹고 그래. 있는 밥 먹어. 난 진짜 이해가 안 가. 밤에 대체 애들이 얼마나 왔다 가길래. 이고, 이 네 그릇에 다 밥을 까득까득 채워서 내가 놔둔단 말이야. 새벽에 이제 날이 깜깜해서 내가 밥을 미처 못 챙겨주면 배고플까봐. 근데 밥이 텅텅 비어. 이런 적이 없는데 지금 이달 애들은 계속 그러네. 어느 애들은 못 보는데 내가 이제 시시를 잘 안 보니까. 데이트하냐 둘이 애 엄마랑.
가지 다 잘라버린 무화과 나무. 어, 어저께 저거 공사하면서 무너지진 않겠지. 무너진다 싶으면 그 옆에다 하나씩 더 쌓아야지 뭐. 벽들 몽땅 사놨으니까 뚜껑도 덮어버리고. 공사를 전문가한테 맡겨야 돼. 치과 목사하면 안 된 것이 쓰레기 태운다고. 음, 비가 오니까 이제 무도 이제 크는데 이제 뿌리가 아직 안 내려서 뿌리 내리기 시작하겠지 뭐. 오늘이 팔 일이냐 구 일이냐 화요일, 오늘이 화요일 이공이사 시월 오늘이 칠, 팔 일인가 칠 일날 쉬었던가 봐. 안 보면 기억을 못해. 오늘 또 하루 시작이다. 얼른 치카치카하고 출근하고 일 갔다 올게. 가을은 가을인갑다. 우리 마당 배추하고 비교할 때 여기 배추는 기가 막혀 같이 심었는데도. 안개낀 산골 시골 마을. 여섯 시 반 조금 넘었는데 신사 얼른 밥 먹고 가. 밥 부족한 거 더 부어놓고 일 갔다 올게.
점잖하네. 다치지 말고 다녀. 목에 상처 징하게 안 나선다 너. 그도 여가 밥집인 줄 알고 밥 먹으러 오고. 우리 집 나간 누기는 죽었나 엄지는 죽었나 점례랑 오지도 않아. 핑코도 한 번을 안 와봐. 처음에 이사 왔었을 때 우리 집에 첫사랑 첫정들 이삐가 처음으로 가고 내 눈앞에서 가고 휴일날 뭘 잘못 주워 먹고 저그들 때문에 하룻밤만 자고 아들 집에서 그냥 왔는데 그가 죽어있을지 누가 알았냐고. 불량한 사람들이 약 발라서 주면은 고양이들은 주워 먹어. 밥 다 먹었짱? 아꼬꼬꼬꼬꼬꼬. <laughs> 먹고 사는 것이 중요하지. 똥 마시면 어때? 흙에다가 좀 싸라고. 그거밖에 바라는 거 없어. 그러면 나는 너희들을 위해서 오늘 또 일 간다고. 칸타나도 그냥 한참이다. 알타리 천원짜리 다이소에서 산거. 저거 무시씨는 만원짜리 영광읍에 가서 사갖고 온 거. 배추씨도 만원짜리인데 안, 안 심고 이웃이 준 거. 마흔다섯 개짜리 두 판 주셨는데 다 죽어보고 이거만 살았는데 이거는 내가 작년에 산 씨를 심은 거 다 죽고 두 개 살아남. 배추가 이상해. 틀려. 근데 벌레가 벌레가 속잎을 새순을 먹어버리니까 안에서 잡아도 잡아도 이것이 빨간 가신데 여수 가다고 한국 가다고 신품주. 아이고 노란 백일홍 이제 마지막 핀갑다. 신사 얼른 밥 먹어. 나도 이제 얼른 치카치카 하고 갈 거야. 선이는 애 안 데리고 나와. 그거 불러도 없어. 나 여기 있어. 새구 세 마리도 확인해보고.